하나님 말씀 신명기 27장입니다. 신명기 27장 1절부터 3절까지 먼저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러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아멘. 이제 가나안 요단강을 건너면 이제 가나안 땅이 이제 펼쳐지게 되죠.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을 오늘 본문에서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절부터 10절까지 내용을 우리가 쭉 한번 정리해서 본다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먼저 큰 돌을 준비해라. 그리고 큰 돌을 세워놓고 그 위에 석회를 발라라. 이렇게 2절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 석회를 바른 돌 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하신 율법을 그 돌판 위에 새겨 놓아라. 3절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새긴 하나님의 그 율법을 4절에 보니까 그 율법을 기록한 돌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또 석회를 발라라. 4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돌판 앞에 제단을 만드는데 그 제단은 다듬지 않은 자연석으로 그 제단을 만들어라. 특히 쇠 연장으로 돌을 다듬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제단 위에다 번제를 드리는데 이 번제는 7절에 보니까 화목제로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목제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제물 일부만 태우고 나머지는 모두가 고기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제사이죠. 그러면서 이 화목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렇게 7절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모든 제사를 마친 후에 모세와 제사장들은 백성들에게 권면을 하는 말씀이 9절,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요단강을 건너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율법을 새겨 넣어라. 여러분, 새 땅에 들어갔습니다. 얼마나 할 일이 많겠습니까? 얼마나 분주하고 정신이 없겠습니까? 가족들이 거해야 할 집도 지어야 하겠고, 또 100만 명이 넘는 그러한 사람들이 갔기 때문에 아마 공공기관도 빨리 지어야 했을 것이고, 또 여전히 가나안 땅이 완전히 정복된 게 아니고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전쟁 준비도 해야 될 것이고, 정말 정말 새롭게 가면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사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사를 하면 어떻습니까? 정신이 하나 없죠. 그래서 분주할 때예요. 아마 해외로 이주한다면 더 그렇겠죠. 그 분주함과 그 두려움과 막막함은 정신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일 저 일 다 하지 말고 다른 건 다 뒤로 하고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돌판에 새겨 넣는 일. 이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라. 눈에 보이는 아무리 긴급하고 중요한 일이 있어도 이 새로운 땅, 새로운 환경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계명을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새겨놓고 그 지역의 가장 높은 산 에발산에 세워서 모두 보게 하는 일, 그걸 가장 먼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뭐냐? 법을 세우는 일이다. 원칙을 세우는 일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구조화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오늘 또 새롭게 이 한날을 시작할 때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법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그 법을 여러분의 중심에 놓고 그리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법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 법은 크게 두 가지 구조로 되어 있죠. 따라합시다. 반드시 해야 할 일. 두 번째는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할 일. 이게 법의 기본적인 그런 구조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해야 할 일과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어요. 하나님의 주신 말씀에 따라서 반드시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어요. 이 원칙을 철저하게 세우는 거예요. 저는 목회자로서 저에게는 원칙이 있어요. 반드시 해야 할 일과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저는 원칙으로 세워뒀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무슨 일을 하시든지 어디에 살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율법을 여러분의 마음에 새겨 넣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원칙을 세우시고 구조화시키는 일을 반드시 하셔서 오늘도 반드시 해야 할 일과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분명히 오늘 확정하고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에서 보니까 이 돌판을 새겨놓은 후에 다듬지 않은 자연석으로 제단을 만들라, 이런 말이 있죠. 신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른데 저는 여기서 이 다듬지 않은 제단을 만든다는 건 뭐냐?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의 상태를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내 몸과 마음을 숨김없이 하나님 앞에 꾸밈없이 있는 그대로 나오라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하고 있는데 이 예배가 자연석으로 만들어진 제단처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뾰족하고 뭐가 나 있어도 그냥 그것을 다듬지 말고 오늘 오셔서 회개하시고 그 모양 그대로 주님 앞에 나오셔서 예배하는 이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제단의 모양이 매끄럽고 보기 좋은 것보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은 진실되고 거짓 없는 아무것도 숨김없이 주의 제단 앞에 여러분이 오늘 나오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름답게 하시고 온전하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화목제를 드립니다. 그죠? 그 자연석으로 만들어진 제단 위에 화목제를 드려요. 화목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부만 번제로 드리고 나머지 대부분의 고기는 나누어 먹는 제사예요. 근데 이 화목제는 히브리어로 보면 셀렘입니다. 셀렘. 이 셀렘이라는 말은 샬롬이라는 말에서 비롯된 것이죠. 그래서 화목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관계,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화평과 평화가 충만해지는 제사가 바로 이 화목제죠. 서로 고기를 나누어 먹으면서 한 몸이 되고 같은 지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샬롬의 인사를 서로가 나누는 제사가 바로 이 화목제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가 셀렘의 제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진실하게 여러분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새로워지는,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관계 속에 다시 샬롬이 충만해지는 그런 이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1절부터 26절까지에 보면 모든 제사를 마친 후에 오늘 이 장면을 보면 이 12지파를 한쪽에는 한쪽, 나머지 6지파는 에발산에 세우고 또 한쪽 6지파는 그리심산에 세웁니다. 그래놓고 중앙에서 레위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아마도 이렇게 배치를 하는 이유는 그런 것 같아요. 아마 그곳이 지형적으로 에발산과 그리심산 중앙에서 사람이 말을 하면 그것이 공명이 이루어져서 그것이 모두가 들려지는 그런 자연적인 어떤 장소, 특별한 장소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는 그런 마이크 시설이 없기 때문에 이 고대 극장 같은 건축물들을 보면 중앙에서 말을 하면 그것이 쫙 퍼질 수 있도록 그렇게 건축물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아마 여기는 천연적으로 자연적으로 그런 모습이 만들어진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이 양쪽으로 6지파씩을 세워놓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데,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저주의 말씀이에요.
저주한다는 건 뭐냐? 하지 말아야 될 말씀에 대한 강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분명히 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뭐냐? 16절 17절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16절 시작. 그의 부모를 경혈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아멘할지이다.
모든 백성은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아멘. 자, 이 두 구절을 저는 통해서 공통적으로 우리가 할 것은 따라합시다. 경계를 잘 지키자. 경계를 잘 지키자예요. 여러분, 아버지와 어머니의 권위를 건드리지 말라. 이것은 뭐예요? 그 경계를 잘 지키라는 거예요. 자녀로서의 그런 경계를 잘 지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웃의 경계석을 옮기지도 말고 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좋은 관계는 뭘까요? 좋은 관계는 밀착되고 혼합되어 있는 관계가 좋은 관계가 절대 아니에요. 적절한 거리와 경계가 있는 것이 좋은 관계예요. 자식은 아버지 어머니를 두려워하고 경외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가능하면 서로의 경계선을 넘지 않도록 서로가 조심조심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깝다는 이유로, 친하다는 이유로 우리가 상대방의 삶의 영역을 함부로 넘나들면 안 되죠. 그 경계를 잘 지키는 거, 그것이 좋은 관계고 성숙한 관계라고 볼 수 있죠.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관계 속에서 서로의 경계를 잘 지켜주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8절 19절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잘 보면 어려운 이웃들이 나오는데 이 어려운 이웃들을 어떻게 하라고 하느냐? 잘 도와줘라가 아니라 따라합시다. 잘 이끌어 주어라. 그러니까 어렵다고 무조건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잘 이끌어 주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눈이 먼 사람이 있어요. 눈이 먼 사람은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 사람이 지금 불편하지만 스스로 자신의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그냥 안타깝다고 매일매일 그 눈먼 사람을 매일 손잡고 데리고 다닌다면 그 사람은 스스로 길 찾는 방법을 배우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눈먼 사람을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 사람이 스스로 자신의 삶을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객과 고아와 과부를 편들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합니까? 정당하게 재판받을 수 있도록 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객과 고아와 과부라고 왜 잘못한 일이 없겠어요? 근데 그때 감당해야 될 것을 잘 감당하게 공정하게 대해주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이 그들을 돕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저 감상적으로 잘 도와주는 일만이 선이라고 보지 말고 그들이 잘 스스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일, 그리고 그들이 스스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일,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고 여러분들이 이끌어줘야 될 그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정말 건강하게 잘 이끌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성적 관계에 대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직접 읽지는 않겠지만, 그리고 이런 일들은 사실 우리의 일반적인 그런 생활에서는 일어나지 않겠지만, 결국 이 말은 뭡니까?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여기에 나오는 이런 행위는 정말 특별한 상황이겠죠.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여러분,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지 마십시오. 여러분, 처음이 어렵지 그 선을 한 번 넘다 보면 점점점 쉬워지는 것이 우리가 살면서 생기는 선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마음속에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절대로 내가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지 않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살면 그 선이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그 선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우리를 복된 곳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24절을 우리 한번 마지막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어다. 25절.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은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이웃을 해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암살하지 말라, 죽이지 말라, 이 말은 또 역시 일반적이지 않죠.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한다면 이웃을 아프게 하지 말아라, 이웃을 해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디 사람의 목숨만 죽인다고 그게 죽이는 거겠습니까? 일반적인 사람들 가운데서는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 상처 주는 일, 그것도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우리가 상처 안 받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깨어 있으면 우리가 남에게 상처 주는 일을 우리가 방지할 수 있고 우리가 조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상처를 받았을 때 그것을 잘 이겨내는 것, 그것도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입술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셔서 우리가 이웃을 해하지 않는 일들을 잘 감당하는 복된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 새로운 땅으로 우리가 입성할 때 분주하고 긴급하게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 새로운 일들 속에서 먼저 하나님의 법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 넣는 귀한 오늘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원칙으로 세워놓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그 계명대로 잘 지켜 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이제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모여서 그 생생하게 들리는 하나님의 그 경고의 말씀을 듣듯이 오늘 우리의 귓가에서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큰 소리로 들리는, 그래서 우리의 그 삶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제 우리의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경계를 잘 지키고 함부로 하지 않고 그리고 사랑하고 아끼고 그리고 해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희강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어린 우리 동탄꿈의교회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복 주시고 건강 주시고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정말 자신의 꿈을 위해서 열심히 오늘도 노력하게 하여 주옵시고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 동탄꿈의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주님 오늘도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샬롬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 평화와 그리고 그 기쁨이 충만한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사탄의 시험을 이기고 그리고 예수의 능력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다시 세워지는 복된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